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laughs> 일이 좀 늦게 끝나서 차트 좀 보고 어떤 내용으로 영상을 올릴까 하다가 제가 추세 전환을 했다고 생각하는 종목을 찾을 때 사용하는 두 가지 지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세 전환을 했다고 볼 때 사용하는 지표 두 가지입니다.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지표입니다. 이동평균선과 일목균형표, 이 두 가지 지표를 제가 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볼린저 밴드도 사용하고 있긴 한데, 그리고 뭐 RSI 보조 지표죠. 예, stochastic 다 보조 지표인데 이 두 가지를 좀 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이동평균선 뭐 네이버에 나와 있는 대로 말씀드릴게요. 일정 기간 동안의 주가를 산술 평균한 값인 주가 이동평균을 차례로 연결해 만든 선. 단순하게 예를 들어 어떤 날에 5일 이동평균을 계산하려면 해당 날짜를 포함한 최근 5일간의 주가를 합산한 뒤 5로 나누면 된다. 이게 바로 이제 5일 주가 이동평균선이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동평균선 뭐 설명을 드리면 우선 그리고 일목균형표도 제가 보도록 할게요. 일목균형표는 뭐냐면 기술적 분석에서 활용되는 지표로서 다수의 보조 지표들이나 차트 분석 기법이 후행성이 있는 측면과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 선행성이 있다고 여겨지는 지표라고 합니다. 보시면 주식 가격 움직임을 기준선, 전환선, 선후행 스팬 뭐 이렇게 말이 복잡한데 그냥 간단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일목균형표는 뭐냐면 여기서는 이제 뭐 선행 span을 위주로 씁니다. 선행 span 1, 2 이 두 가지를 쓰는데 이전에 나온 주가의 흐름을 토대로 선행해서 주가의 흐름을 예측한다. 앞으로의 흐름을 예측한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지표 모두 다 뚫어주면 지지를 받고 뚫지 못하면 저항으로 작용합니다. 그래서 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이 두 가지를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이동평균선은 이게 이제 기본적인 차트의 모양인데 보시면 뭐 환경 설정, 지표 추가 뭐 이런 게 있어요. 지표 추가, 뭐 관심 지표, 가격 지표. 그러면 가격 이동평균이라고 있죠. 근데 저는 이미 이 이동평균선이 여기 세팅이 돼 있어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없다는 가정하에 가격 이동평균을 하나 더 눌러볼게요. 여기 하나 더 생겼죠. 5일선, 11선, 21선, 61선, 121선. 근데 저는 이미 있기 때문에 지우도록 할게요. 그리고 선행 스팬은 이것도 제가 숨겨볼까요? 삭제하고 보여드릴게요. 선행 스팬을 삭제하면 지금 이동평균선만 있으면 이런 차트가 나오겠죠? 이런 차트가 나오고 이동평균선은 지금 보시면 이 빨간 게 5일, 5일 이동평균선, 그리고 15일, 33일, 56일, 112일, 224일, 300일, 448일 이렇게 쓰는데 저는 이 장기 이동평균선을 좀 중요하게 보고 있어요. 물론 단기도 중요하지만 112일선 6개월, 224일선 1년, 그리고 448일선 2년, 2년의 장기적인 추세를 나타내는 이동평균선입니다. 근데 왜 1년이 224일이고 2년이 448일이냐? 이거는 일주일을 7일로 봤을 때 주식장이 개장하는 날은 5일 정도가 되죠. 월화수목금. 그리고 그래서 이제 월화수목금을 이제 한 달로 치면 한 20일 정도가 되죠. 1년 12달. 그러면 한 224일 정도로 해서 이거는 주식 단테님이 사용하시는 이동평균선입니다. 그래서 1년을 224일로 보고 2년을 448일로 해서 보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일목균형표 선행 스팬은 어떻게 추가하냐? 가격 지표 일목균형표라고 있습니다. 일목균형표를 누르면 뭐 기준, 전환, 후행, 선행 뭐 이렇게 나오는데 저는 기준은 안 써서 기준 안 쓰고 전환 안 쓰고 후행 안 쓰고 이 선행 스팬 1, 2 두 가지를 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같은 색깔로 만드는데 보시면 이 선행 스팬 1, 제가 어떤 색깔 썼었죠? <laughs> 이 색깔로 쓸게요. 네, 그리고 선행 2, 선행 2 색깔도 같은 색깔 하면 이렇게 같은 색깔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걸 설명을 드리려고 하냐면 차트를 보면 오늘 상한가가 나온 노터스 차트 한번 볼게요. 노터스 상승이 나오기 전 차트 한번 볼게요. 3월 한 14일까지 잘라서만 볼게요. 3월 14일까지 차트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캔들이 주가가 이제 움직이다가 이 선행 스팬을 뚫어 올리죠. 뚫어 올리면 당분간 상승이 나와주고, 그리고 뚫고 내려가다가 다시 뚫어 올리려고 하다가 저항을 받고 떨어집니다. 떨어지고 뚫어 올리다가 또 얼마 못 가고 떨어지고, 그 다음에 또 올라오면 또 상승이 나와주고, 이렇게 지금 이동평균선과 일목균형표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위아래로 움직이고 있어요. 근데 이 앞에 이제 상승이 나오기 전 흐름을 좀 볼게요. 이틀 단위로.
점점 뚫으면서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이동평균선, 장기 이동평균선이 모여있는 자리를 6% 약간 양봉, long body는 아니지만 큰 양봉으로 뚫어 올려주고 다시 빠지지 않았죠. 뚫어 올리고 빠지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뚫어주면 지지를 받고 뚫지 못하면 저항으로 작용합니다. 보시면 뚫어 올렸는데 얼마 못 가고 떨어지고, 그리고 또 이틀 뒤, 이틀 단위로 계속 볼게요. 18일 점점 올라가고 이동평균선 정배열이 납니다. 정배열 3월 한 23일 올라가죠? 점점 올라갑니다. 이 선행 스팬을 뚫으러 올라갑니다. 올라갔고 여기서 보세요. 뚫어 올렸는데 음봉이 나왔는데 이 선행 스팬 아래로 안 들어가려고 밑꼬리로 지금 보시면 지지를 하고 있죠. 밑꼬리로. 그러면 또 볼게요. 3월 29일 뚫고 내려가나? 다시 이 음봉을 먹어주는 양봉이 나옵니다. 또 3월 31일 다시 올라왔어요. 4월로 넘어갈게요. 좀 빠르게 볼게요. 4월 6일 이때도 음봉이 나왔는데 안 들어가고 지지가 나오죠. 윗꼬리로 다 말아 올렸죠. 한 일주일 뒤 볼게요. 좀 횡보하는 것 같은데 아직도 이 선행 스팬 아래로 안 내려가죠. 그러면서 점점 우상향을 하고 선행 스팬 위에 있다가 5월 볼까요? <laughs> 5월 한 4일 볼까요? 위에서 양봉이 나와주면서 갑자기 장대 양봉이 나와버립니다. 그리고 현재는 이 그림이죠. 이 선행 스팬과 장기 이동평균선을 뚫어 올리고 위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이동평균선을 타고 완벽한 정배열을 만든 뒤 엄청난 상승이 나와줍니다. 다른 종목 볼게요. 하인크코리아 똑같죠? 이동평균선 보시면 4월 1일 볼게요. 이 선행 보시면 뚫어 올렸다가 뚫어 올리고 다시 내려오고 내려오고 가려고 하다가 점점 갑자기 확, 확 뚫어버립니다. 이거. 그리고 뚫고 이게 흘러내릴 거면 다시 빠질 텐데 음봉이 나왔지만 8% 종가 마이너스 7% 음봉이 나왔지만 다 밑꼬리로 말아 올리고 다음날 또 양봉이 나오죠. 주가는 위에서 계속 버티고 장기 이동평균선이 정배열이 나면서 계속 상승이 나와줍니다.
보시면 이 이동평균선이 모여있는 자리와 이 선행 스팬을 강하게 뚫어 올린 자리, 일목균형표 그 위에서 그리고 조정이 나왔는데 지지가 나왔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걸 볼 줄 아셔야 됩니다. 이 자리, 이런 자리. 이 자리는 제가 늘 말씀드리는 짧은 손절 라인과도 같습니다. 굳이 이동평균선이 아니더라도 이 일목균형표 선행 스팬 자리를 손절가로 잡고 진입해 보셔도 괜찮다는 말씀이고요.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이 와이어블, 뭐 스페코, 수산중공업 이런 종목을 분석해 드렸는데 이게 다행히 최근에 상승이 나와줬어요. 와이어블 차트 보면, 차트 볼게요. 보시면 뚫어 올리면서 강한 상승이 나오고 <clears throat> 뚫고 내려오고 뚫어 올리려다가 저항 맞고 뚫어 올리려다가 또 저항 맞고 뚫어 올렸는데 또 저항 맞고 뚫어 올리고 저항 맞고 저항 맞고 내려오고 또 저항 맞고 또 내려오고. 근데 여기서 뚫어 올리고 뚫어 올리고 이 아래 꼬리 보세요. 안 내려가려고 지금 버티고 있죠. 일목균형표 아래로. 그리고 장대 양봉을 한번 쏘면서 아예 위에서 일목균형표 위로 올라가고 지금 이동평균선도 뚫어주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제가 요 라인쯤에서 추천을 드렸는데 손절 잡고 들어가기 좋은 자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 거래량도 어느 정도 들어왔고 크게 보면 엄청나게 들어온 건 아니지만 거래량이 어느 정도 들어왔고 세력이 100억 이상을 쓰면 100억 이상의 거래대금이 터지면 세력이 개입했다고 많이 얘기를 하는데 이날 734억, 계속 600억, 300억, 이거는 82억이지만 257억, 그리고 오늘 1078억, 1000억이 넘게 거래대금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이동평균선은 아직도 완벽히 뚫어주진 못했지만 일목균형표를 선행 스팬을 뚫고 위에서 지지를 해주고 이동평균선까지 만약에 뚫어 올려준다면 이거는 더 크게 갈 것 같아요. 그리고 수산중공업도 보시면 이 하락하던 추세를 잘 보세요. 이 지지를 받고 일목균형표 지지를 받고 올라갔다가 뚫고 내려왔는데 다시 뚫고 올라가면서 강한 상승이 나오고 이거를 힘없이 뚫리니까 계속 빠지죠. 그리고 다시 이제 이 일목균형표를 뚫어 올렸다가 또 눌러주고 뚫어 올리고 최근 지지가 나오죠. 아래로 안 들어가고 지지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동평균선 마저 뚫어 올리는 양봉이 나와주면서 이동평균선 정배열이 나고, 제가 요때쯤 또 이 종목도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9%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오늘 위에서 약간 위아래로 지금 윗꼬리 아랫꼬리 씨름을 하고 있는데 이 종목은 이제 거래량이 더 많이 들어왔죠. 여기서 지지가 나오면 더 갈 것 같아요. 그리고 스페코 스페코도 보시면 이 이동평균선이 얼마나 많이 벌어져 있습니까? 굉장히 많이 벌어져 있죠. 뚫고 올라가고 뚫고 올라가고 내려왔다가 뚫고 올라가고 그러다가 뚫리니까 못 뚫고 못 뚫고 못 뚫고 못 뚫고 내려오다가 최근에 여기서 뚫어 올려줬죠. 그리고 일목균형표를 아예 뚫고 내려가려다가 아래 꼬리로 말아 올리면서 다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또 내려가는 척 다시 올라오고 이제 지지가 나오고 이동평균선마저 뚫어줬죠. 그리고 이 종목은 제가 이 추세 하단에서 잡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고 제가 이렇게 다 그려놨는데 다행히 오늘 이제 8%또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또 한 가지, 이동평균선은 이 벌어져 있는 곳에서 매매하시기보다는 모여있는 곳에서 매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나 이 112, 224, 300, 448 장기 이동평균선이 모여있는 자리에서 만약에 여기를 뚫어준다 그러면 이 장기 이동평균선이 모여있는 자리를 손절 라인으로 잡고 진입하시면 손절 라인은 짧고 수익폭은 큰 그런 자리에서 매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몇 가지를 이제 종목을 봐놨었는데 이거 상승이 나오기 전에 삼각수렴을 <laughs> 그려놨었는데 못 잡았어요. <laughs> 뚫고 그냥 가주더라고요. 어느새 보니까 이미 뚫어서 올라가 있더라고요. 이것도 보시면 뚫으려다 못 뚫고 못 뚫고 못 뚫고 못 뚫고 못 뚫고 못 뚫고 수렴하다가 뚫어 올려줬죠. 강하게 뚫어 올려줬습니다. 이 이동평균선, 장기 이동평균선이 모여있는 자리에서. 그리고 보시면 지금 주가도 바닥이에요. 바닥에 있죠. 거래량도 엄청나게 눈에 띄게 들어오진 않았지만 어느 정도 들어왔고, 이 종목도 살짝 눌러준다면, 만약에 진짜 세력이 욕심내서 여기까지 장기 이동평균선 근처까지 눌러준다면, 아니면 만약에 이 중간, 이 장대 양봉이 나온 이 중간 라인을 이탈하지 않는 곳에서 몇 번의 지지가 나와준다면 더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혜인이라는 종목, 이 종목도 제가 요때쯤에 이제 수렴을 그려놨었는데 이것도 못 샀어요. <laughs> 어느새 뚫려져 있더라고요. 네. 일하면서 제가 매매를 하려니까 이런 종목들은 다 놓치고 못 봤는데, 이것도 이 일목균형표를 뚫고 내려왔다가 뚫어주려다가 저항 맞고 뚫어주려다 저항 맞고 하다가 뚫고 장기 이동평균선도 모여있는 근처에서 시원하게 뚫어줬죠. 그리고 다시 아래로 안 내려가고 있어요. 여기서는 만약에 받으셨다면 큰 상승을 먹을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거랑 좀 비슷해 보이는, 아니면 이 정도의 흐름을 기대하는 종목들이 몇 가지 있어서 가져왔는데, ELP 보도록 할게요. ELP 보시면 이엘피 오늘 등락률 상위 30위에 있는 종목입니다. 이 등락률 상위, 하락률 상위 제가 본다고 말씀을 드렸죠. 보시면 주가 지금 거의 바닥이죠. 네, 주가는 지금 바닥쯤에 있고, 보시면 코로나 이후부터 보시면 뚫고 올리니까 상승, 빠지고 뚫고 올리니까 상승, 그리고 근처에서 횡보장 하다가 뚫어 올리고 상승, 지금 뚫어 올리니까 큰 하락이 나오고, 지금 이 라인은 세력이 지켜주고 있는 것 같죠? 안 빠지려고. 그리고 최근에 오늘 보셔야 되는 게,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게 이런 거예요. 아래꼬리로 엄청나게 지켜주고 있어요. 빠질 수 있는데 안 빠지고 또 지키죠. 여기도 보시면 안 들어가려고 아래꼬리로 지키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양봉 고가 14%, 종가 9%. 그래서 지금 일목균형표를 완벽히 뚫어 올려줬고, 만약에 여기서 내일도 뭐 장이 오늘 나스닥이 좀 빠지고 있는데 이 이동평균선 근처를 이제 타점으로 잡고 진입하시면 괜찮아 보일 것 같아서 이 종목도 가져왔습니다. 물론 빠지면 그냥 보내주시면 됩니다. 손절하시면 돼요. 이쯤에서 매수를 하시고. 그리고 다음 종목 서연탑메탈입니다. 이 종목 뭐 윤석열 대통령 관련주라고들 다들 알고 계실 텐데 서현 쪽이 이제 윤석열 관련주로 얘기가 나오고 있죠. 보시면 이것도 제가 이 수렴형을 그려놨는데 큰 폭은 아니지만 점점 올려주고 있죠. 윗꼬리로 개미들의 물량을 받으면서. 그리고 제가 이 종목 왜 가져왔냐? 이 우상향 추세를 유지하면서 뚫어줄 것 같아요. <laughs> 물론 뚫어줄지 안 뚫어줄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 추세 하단에서 잡으시면 이 종목도 괜찮아 보입니다. 아니면 이 이동평균선, 이 일목균형표를 뚫어 올린 자리에서는 이 자리를 이제 손절 라인으로 잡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 종목이 더 간다면 이 장기이동평균선 근처 모여있는 자리까지도 가질 수 있을 것 같고, 이 종목이 지금 보시면 이미 코로나 때부터 해서 10배가 넘게 상승이 나왔는데, 이 종목이 왜 제가 아직 안 끝난 것 같냐면, 만약에 이게 이렇게 밖으로 차트가 나온 거라면 세력이 여기서 들어 올려서 세력 평단도 꽤 높을 텐데, 물론 여기서 매수를 좀 많이 매집을 했겠지만, 보시면 이때가 10,000원인데 14,000원 먹자고 이 횡보 하락장을, 이 차트를 만들었을까요? 그리고 거래량은 앞에서 더 많이 터졌는데 고점에서 많이 안 나왔죠. 물론 세력이 이 올리는 과정에서 털고 나갔을 수도 있는데, 세력이 없으면 이 신고가를 찍을 수가 없습니다. 신고가. 그리고 지금 빠지고 있다가 점점 올려주고 있어요. 그리고 일목균형표를 뚫어주려고 하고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지엔원에너지 보도록 할게요. 서연 탑메탈도 오늘 상승률 39위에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 지엔원에너지 보도록 할게요. 지엔원에너지 차트입니다.
보시면 지엔원 에너지인데 뭐 이렇게 보면 횡보를 하다가 일목균형표를 뚫어 올리고 장기 이동평균선 지지가 나오고 뚫어 올리고 안 내려가고 뚫어 올리고, 근데 뚫리니까 하락이 계속 나오죠. 뚫으려다가 실패하고 저항 맞고 실패하고 저항 맞고 실패하고 저항 맞고 하다가 뚫어 올리고 지금은 이 자리를 좀 지켜주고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일목균형표를 선행스팬을 뚫고 내려가려다가 양봉이 나오면서 지켜줬죠. 그리고 일목균형표 위로 올라가는 오늘 양봉이 나와줬어요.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은 뭐 이 자리 그냥 손절 잡으셔도 될 것 같고, 만약에 장기 이동평균선 위에서 내일 시작해서 이렇게 흘러준다면 이 자리를 손절 라인으로 잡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장기 이동평균선과 일목균형표를 동시에 뚫어 올리는 종목들이 있으면 더 좋은 거고, 이렇게 순차적으로 뚫어 올리는 것도 차트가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거래량도 들어왔고, 예, 거래대금 1000억 들어왔죠. 1036억 6,500만, 300억, 380억 거래대금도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작년 6월 5,500원 신고가 종목인데, 만약에 이렇게 봐준다면 좋은 거고, 만약에 지금 자리에서 원하는 대로 상승이 안 나온다면 자르시면 됩니다. 다시 뚫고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일목균형표 선행 스팬과 이동평균선을 활용해서 매매를 하시는 게 어떤가. 일단 이 선행 스팬은 웬만한 고수분들은 사용을 안 하시는 지표입니다. <laughs> 그냥 보조 지표로 정도로 보시고 이 거래량이랑 이동평균선 위주로만 매매를 보통 하십니다. 그리고 추세, 가장 중요한 추세를 올렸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이동평균선과 일목균형표 선행스팬 1, 2를 활용해서 매매를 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